언니의 결혼식장이었다. 아버지가 마이크를 잡았다. 내 축복은 진짜 딸에게만 간다. 그 한마디가 끝이었다. 연회장이 숨을 죽였다. 하객들의 시선이 나에게 꽂혔다. 나는 미소를 유지했다. 입꼬리가 떨렸지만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다. 아버지의 눈이 나를 스쳤다. 그 안에 미안함은 없었다. 확신만 있었다. 나는 김민지. 이 집에 입양된 지 이십 년 됐다. 열 살에 부모를 잃고 아버지의 먼 친척이라는 이유로 들어왔다. 그 후로 나는 늘 증명해야 했다. 좋은 성적, 예의 바른 태도, 회사에서 누구보다 먼저 출근하고 마지막에 퇴근하는 삶, 그래도 부족했다. 언니 수아는 태어날 때부터 진짜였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 거울 앞에 섰다. 눈이 붉었지만 눈물은 흘리지 않았다. 울면 진다는 걸 알았다. 대신 머릿속에서 그 문장이 반복됐다. 진짜 딸만 혈연이 전부인가? 내가 쏟은 이십 년은 뭐였나? 어머니가 문을 살짝 열고 들어왔다. 민지야, 아버지가 술 기운에. 거짓말이었다. 아버지는 그날 술 한 모금 안 마셨다. 어머니도 그걸 알았다. 나는 고개만 끄덕였다. 어머니는 한숨을 쉬며 나갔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나는 노트북을 열었다. 회사 메일함. 아버지의 일정. 평소처럼 확인하려던 손이 멈췄다. 이번엔 다르다. 나는 그냥 확인하는 게 아니었다. 기록하기 시작했다. 날짜, 시간, 만나는 사람. 아주 사소한 것까지. 왜 이러는지 스스로도 알 수 없었다. 아직은 복수가 아니었다. 그냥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과정이었다. 침묵이 나를 지켜주지 못한다는 걸 깨달은 순간이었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천장을 보며 생각했다. 만약 내가 사라지면 이 집은 더 완벽해질까? 아니면 내가 남아서 이 완벽함을 부수면 어떨까? 그 생각이 처음으로 머릿속에 뿌리를 내렸다. 아직은 작고 연약한 뿌리였다.
하지만 이미 자라기 시작했다. 그 후로 나는 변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회사에 나가서 웃고 언니의 신혼여행 사진에 좋아요를 누르고 어머니와 저녁을 먹으며 평범한 대화를 나눴다. 그러나 속으로는 모든 것을 기록했다. 아버지는 건설업계에서 꽤 이름 있는 사람이었다. 김태호 회장. 언론에 자주 오르내리고 정치인들과도 가끔 사진을 찍었다. 나는 그의 비서실에서 일했다. 정확히는 비서실 막내? 중요한 문서는 볼 수 없었지만 흘러나오는 정보는 있었다. 어느 날 아버지가 늦은 밤 사무실에 남아 누군가와 통화하는 걸 들었다. 문틈으로. 그 땅은 어떻게든 먹어야 해. 방법은 내가 알아서 해. 목소리가 낮고 날카로웠다. 평소 하객들 앞에서 보여주는 온화한 미소와는 전혀 달랐다. 나는 그날부터 아버지의 골프 모임, 식사 자리, 심지어 운전기사와의 대화까지 메모했다. 별것 아닌 것 같았지만 퍼즐 조각처럼 쌓였다. 그러다 우연히 한 문서를 발견했다. 아버지가 서명한 계약서 복사본. 강남 재개발 사업 관련. 금액이 비정상적으로 컸다. 그리고 상대 측 회사 이름이 낯익었다. 언니 남편의 친척 회사였다. 그걸 본 순간 가슴이 뜨거워졌다. 분노가 아니라 뭔가 차가운 확신이었다. 이게 시작이구나. 하지만 동시에 두려웠다. 내가 이걸로 뭘 할 수 있을까? 신고하면. 아버지는 이미 여러 번 위기를 넘겼다. 변호사도 로비도 충분하다. 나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한다. 밤에 혼자 앉아서 생각했다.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뭘까? 아버지가 사과하게 만들고 싶나? 아니면 아버지가 나처럼 아프게 만들고 싶나? 후자였다. 솔직히 말하면 그 사실이 나를 무서웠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다. 적어도 그렇게 믿고 싶었다. 언니가 전화했다. 민지야, 아빠 요즘 피곤해 보이던데 너 회사에서 잘 챙겨드려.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응, 언니. 걱정 마. 전화를 끊고 나서 손이 떨렸다. 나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길에 들어섰다. 그걸 인정하는 게 가장 힘들었다.
시간이 흘렀다. 나는 더 깊이 파고들었다. 아버지의 오래된 비서가 퇴직하면서 남긴 유에스비를 우연히 손에 넣었다. 그 안에는 십 년치 자료가 있었다. 대부분 삭제된 메일 백업. 나는 밤새 읽었다. 그리고 알았다. 아버지가 강남 땅을 매입할 때 환경영향평가 서류를 조작했다는 걸 상대 측 업체가 돈을 주고 공무원을 매수했다. 증거는 불완전했지만 충분히 의심을 살 만한 흔적이 있었다. 나는 그걸 출력하지 않았다. 복사도 하지 않았다. 그냥 머릿속에 새겼다. 동시에 나는 어머니와 더 가까워지려 했다. 어머니는 아버지의 약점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었다. 술 한 잔 기울이며 옛날 이야기를 꺼냈다. 엄마, 아빠가 예전에 사업 어려웠을 때 어떻게 버티셨어? 어머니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너희 아빠는 늘 방법이 있었어. 옳지 않은 방법도. 그 한마디면 충분했다. 나는 점점 더 냉정해졌다. 회사에서 아버지를 볼 때마다 미소 지었다. 하지만 눈은 피했다. 아버지도 나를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았다. 어느 날 복도에서 마주쳤을 때 아버지가 먼저 말을 걸었다. 민지야, 요즘 좀 피곤해 보인다. 나는 대답했다. 아빠가 더 피곤해 보이시던데요. 아버지의 눈썹이 살짝 꿈틀했다. 그 반응이 좋았다. 하지만 밤이 되면 후회가 밀려왔다. 내가 정말 이걸 해야 하나? 가족을 파괴하면서까지? 그때마다 결혼식장의 그 문장이 떠올랐다. 진짜 딸만. 그럼 나는 뭔가? 이십 년 동안 헌신한 건 다 헛된 건가? 아니, 헛되게 내버려 둘 수 없다. 그 생각이 나를 다시 일으켰다. 이제는 멈출 수 없었다. 나는 첫 번째 움직임을 시작했다. 익명으로 한 언론사 기자에게 제보를 넣었다. 강남 재개발 사업의 환경평가 의혹. 구체적인 증거는 주지 않았다. 그저 질문만 던졌다. 며칠 뒤 기사가 났다. 작은 기사였다. 하지만 아버지의 회사 주가가 살짝 흔들렸다. 아버지는 사무실에서 고함을 질렀다. 나는 문밖에서 그 소리를 들었다. 그날 저녁 아버지가 나를 불렀다. 민지야, 너 요즘 뭔가 이상하다. 나는 태연하게 대답했다.
무슨 말씀이세요? 아버지는 나를 오랫동안 바라봤다. 너 뭔가 알고 있는 거냐? 나는 미소 지었다. 아니요. 그냥 열심히 일할 뿐이에요. 아버지의 눈에 불안이 스쳤다. 그게 내가 원하던 거였다. 하지만 그 대가는 바로 왔다. 언니가 병원에 입원했다. 스트레스로 위궤양. 남편과 함께 내게 전화했다. 민지야, 아빠가 요즘 너무 힘들어해. 너라도 잘해줘. 나는 병문안을 갔다. 언니는 창백한 얼굴로 나를 봤다. 우리 가족 왜 이렇게 됐지? 그 말에 가슴이 찔렸다. 나는 언니 손을 잡았다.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다. 너희가 먼저였다. 집에 돌아와 토했다. 내가 괴물이 되고 있다는 걸 알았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이미 너무 멀리 왔다. 이제 돌이킬 수 없었다. 나는 두 번째 제보를 준비했다. 이번엔 증거를 조금 더 넣었다. 유에스비에서 복사한 메일 일부. 아버지가 직접 서명한 문서 사진. 기사가 터졌다. 이번엔 메인 뉴스였다. 검찰이 내사에 착수했다는 소문까지 돌았다. 회사 주가는 폭락했다. 아버지는 기자들 앞에서 침묵했다. 집안 분위기는 얼어붙었다. 어머니는 매일 울었다. 언니는 나를 원망하는 눈빛으로 봤다. 어느 날 밤 아버지가 내 방으로 왔다. 민지야, 내가 한 거지? 나는 고개를 들었다. 뭐가요? 아버지의 손이 떨렸다. 제발 그만해. 그 순간 나는 거의 무너질 뻔했다. 아버지의 눈에 처음으로 약점이 보였다. 오래된 기억이 떠올랐다. 내가 열 살 때 아버지가 내 머리를 쓰다듬으며 우리 딸이라고 했던 그 손. 하지만 나는 대답했다. 늦었어요. 아버지는 비틀거리며 나갔다. 나는 문을 잠갔다. 그리고 처음으로 울었다. 소리 없이. 검찰 수사가 본격화됐다. 아버지는 결국 구속됐다. 혐의는 뇌물과 서류 조작. 회사도 부도 직전. 언니 부부는 해외로 떠났다. 어머니는 요양원에 들어갔다. 나는 혼자 남았다. 넓은 집, 텅 빈 방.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나를 찾아왔다. 수갑을 찬 채. 민지야, 미안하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가 떠난 뒤 나는 결혼식 영상을 다시 틀었다. 아버지가 마이크를 잡고 말하는 장면. 내 축복은 진짜 딸에게만 간다. 나는 화면을 껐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게 정의였나? 아니면 나도 진짜 딸이 되지 못한 채 괴물이 된 걸까? 창밖으로 서울의 밤이 보였다. 빛나는 도시. 그 속에서 나는 아무도 아닌 채로 남았다.